에, 자, 오늘은요, 에, 제가 요거 고물을 갖다 하나 주웠는데요. 어, 어, 후라이팬입니다. 후라이팬. 음, 전기 후라이팬. 이런 거 뭐 많이 나오죠, 이런 거. 대형으로. 요거 사, 사실 비철인데 무게가 상당히 나갑니다. 무게가 상당히 나가는데, 여기 뒷면에는 보면은 뒷면에는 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예, 철로 되어 있습니다. 뒷면은 자석에 붙죠, 이런 거는. 그래서 이제 원판 자체는 비철인데 요 뒤에는 또 여기 철이라 가지고 요 상태로 가지고 하면은 뭐냐면은 여기 이제 하나의 고철로 취급합니다. 예. 그래서 요걸 이제 분리해, 분리해야지만 이제 이게 이제 비철 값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고철하고 이제 비철 요 가격은 차이가 그 여덟 배 차이 나기 때문에, 예, 분리를 해야 됩니다. 분리 안 하고 이 상태로 가져가면은 고철 값밖에 못 합니다. 예. 요 무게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무게를 저, 저 저울에 내가 갖다 놨는데, 음, 저울에 지금 아, 눈금이 몇 킬로 나오냐, 음, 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하고 음, 삼 킬로그램 이백 정도 나오네요. 음? 그렇게 삼 킬로그램 이백이면은 일 킬로그램에 이제 팔백 원치만 철판 무게 뒤에 철 무게를 뺀다 해도 삼 킬로그램 잡으면은 나중에 이제 다 분해해 가지고 나중에 비철만 무게 다시 재볼 낀데, 삼 킬로그램 이백 같으면은 삼, 팔, 이십사, 이천사백 원, 그리고 이천 원 정도는 온다고 봐야 되네요. 그래서 분리를 해가지고 가져가야지, 이 상태로 가져가면은 한 육백 원, 오백 원 정도, 어, 오백 원도 안 나오겠네요. 예, 그래서 한번 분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요 뒷판에 요걸 분리를 먼저 하겠습니다. 요거는, 에, 여기 보면은 뒤에 받침대 있는데 고무, 고무 패킹 요걸 벗겨내면 요 안에 지금 네 군데, 어, 나사가 들어있고, 그 다음에 요 부분, 요 부분 전, 전기 연결하는 전원 들어오는 선, 요거, 요거 먼저 분리해 보겠습니다.
이거 분리되죠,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 요거, 음, 여기에 받침대 네 군데 요 고무, 고무 요걸 벗겨냅니다. 일단 이렇게 벗겨내죠. 고무를 벗겨내고요. 이거를 벗겨내야 됩니다. 이렇게. 그래야지, 예, 이렇게 이렇게 이제 벗겨냈죠. 예, 이렇게 벗겨내면은 이게 이제 들립니다. 이렇게. 음. 이렇게 분리되죠. 이렇게 분리됩니다. 음, 완전히 분리됐죠, 이제 이거. 자, 끝입니다. 이제. 이게 원판입니다. 이게 비철 원판입니다. 음, 이렇게 분리를 해야지만은 이제, 이제 재고를 할 수 있다. 자, 이걸 한번 무게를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무게, 무게가 얼마나 오는가. 아까 삼 킬로그램 이백 맞죠? 근데 이게 이제 다 벗기고 난 다음에는 얼마나 오느냐 봅시다. 자, 지금 지금 저 철 부분을 뒷판을 다 제거하고 난 다음에 지금 얼마 나오느냐 하면은 아까 삼 킬로그램 이백 나왔죠. 삼 킬로그램 이백 나왔는데, 에, 지금 현재로 이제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한 백 정도 됩니다. 약 이 킬로그램. 그리고 이제 뒷판 무게도 상당하다고 봐야 되겠네요. 뒷판 무게도 한 일 킬로그램 정도 나온다고 봐야 되네요. 아까 삼 킬로그램 이백 고 뒷판 철 붙은 상태에서 그대로 가져가면은 그렇게 계산했을 때는 어, 뭐 한 삼사백 원 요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근데 이제 이게 뒷판을 분리한 상태에서 요거만 비철만 가져갔을 때 이 킬로그램 잡으면은 예, 지금 천육백 원 정도, 요거만 천육백 원 받을 수 있습니다. 엄청나게 차이 나죠. 그래서 이제 이, 이것도 이제 분리를 해가지고, 해가지고 가야 되지. 왜냐하면은 이 사람들도 이제 가져가면은 이제, 이제 이 분리하는데 인건비가 든다 이거죠. 예, 그래서 이제 철로 분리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런, 이런 거는 뭐 간단하게 분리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분리해서 가져가는 것이 좋습니다. 예, 오늘은 예, 전기 후라이팬 요거 한번 분리해 봤습니다. 그래서 모르면, 모르고 가지고 가면은 자석이 붙어, 붙여보고 무조건 자석이 붙으면은 그대로 고철로 취급하기 때문에, 예, 이렇게 분리를 가져가야지. 자, 이렇게 분리해 보면은 이, 이, 이런 거는 전부 다 이렇게 자석이 붙습니다. 이렇게. 예, 자석이 붙죠. 자석이 붙고, 그 다음에 이런 거 다 자석이 붙죠. 이렇게. 예, 이 자석이 붙고요. 이것도 이게, 이게 손잡이 이런 거 부분이 무게가 상당히 나갑니다. 다 자석이 붙죠. 이렇게. 이 전부 철입니다. 그래서 분해 안 하고 이 상태로 가져가면은 전부 다 고철 취급 당합니다. 이렇게. 예, 전부 다 고철이죠. 이렇게. 나머지는 이게 플라스틱이고. 근데 이제 분해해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가면 요, 요, 요 자체는, 요 평 자체는 비철입니다. 그렇죠? 안 붙습니다. 전부 다 비철입니다. 예. 그래서 요렇게 이제 분리를 해가지고 가야지 제가 볼 수 있습니다. 예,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